저는 진아라, 탈다림의 첫 번째 승천자입니다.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는 일당 중 하나가 감히 제게 라크시르를 신청했습니다. 놈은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군주가 되려는 겁니다. 병력을 제 주위에 배치해 주십시오. 아군의 psionic 지원이 있으면 놈의 승천을 끝낼 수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아유해. 용사는
나
내 목숨을 아유해.
보호막 과충전 준비 완료.
내 목숨을 아유해. 내 목숨을 아유해.
왜 한쪽 병력뿐입니까? 이걸로는 부족합니다. 양쪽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원하지 않는
동맹이
동맹이 더 필요합니다.
영상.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영.
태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오린 시사. 엔타로 테사나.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
내가 돌아왔다.
무슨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명령 대기 중. 적 칼라다.
오린 시사.
명령 입력. 내가 필요하냐?
오린. 우린 하나로 뭉쳤다. 영이건 나를 이끈다. 엔타로 테사.
신호 수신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목숨을 아유해.
날 환영해라.
우리는 나이.
신호 명령 입력. 내가 필요하냐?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이 혼종들에겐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날 환영해라.
우리는 나의
보호막 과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정의는 실현되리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긴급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교전 중입니다.
적의 유닛이 탐지기가 필요하다.
주위에서 원시 생물 여러 마리가 감지됩니다. 그것들의 psionic 울음소리가 거슬립니다. 혹시 여유병력이 있으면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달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 한 무리가 아몬의 용사를 지원하려고 합니다. 사전에 차단하십시오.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오린 시살. 우리는 나의 검이다.
연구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태양 포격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영생은 끝났다. 내 목숨을 바쳐.
보호막 과충전 준비 완료.
오린 정의는 실현되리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내 목숨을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원시 생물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놈이 달아나 번식하기 전에 어서 처치하십시오. 아몬의 군중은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카산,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레이원군, 어둠을 내쫓으리라. 오락나탈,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생각이 확고하고 우리는 계속 나아간다. 거긴 동이 카산, 공격한다. 역경으로 생각이 확고하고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이 원시 생물은 정말 끝이 없군요. 혹시 여유 병력이 있다면 저 버러지를 짓밟아 주십시오.
지혜는 역경으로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카산 대템플라.
적 기지 하나가 승리로 가는 길을 막고 있습니다. 흔적도 없이 모조리 먼지로 만드십시오.
이제 얼마 안 남았다. 계속 싸워라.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 똑같이 맞이해줘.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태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절 지원해줄 병력을 보내주십시오. 제가 이 반란을 진압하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내 송신바람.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망각이 아몬의 하수인들을 기다립니다. 사이오닉 지원을 계속 유지해 주십시오. 혼종, 저놈들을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우리는 내 임무는 완료했다. 우리는 생각.
칭찬할 만한 승리였다.
모두 정리됐군.